사십사 번입니다. 자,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 O가 변 비씨 위에 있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이때 오비씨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외심에서 꼭지점까지 거리는 모두 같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이 각이 삼십오 도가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자, 요 삼각형의 외곽이 요 각입니다. 그죠? 바로 삼십오 도를 더한 삼십오, 삼십오 더한 칠십 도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 삼각형이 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각과 이 각을 더해서 어, <clears throat> 백십 도가 돼야 됩니다. 그럼 이 한 각은 오십오 도가 되겠죠. 답은 오십오 도입니다. 자, 이렇게 푸셔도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. 자, 외심이 빗변, 그러니까 외심이 어, 이 선분 위에 있다라는 것은 직각삼각형으로 보셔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. 직각삼각형으로 보셔도. 그러니까 이게 구십 도일 테니까 이게 삼십오 도면 얘는 자동적으로 오십오 도다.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.